씨, 벗고 있을 거면 뭐를 자꾸 쓰고 다니는 거야.
야, 왜 안 켜?
아, 이제 촬영하는 거야?
응.
알겠어, 알겠어, 알겠어.
아, 세로로 하면 안 돼.
아, 내가 알아서 할게.
가로로 해줘.
나.
그래야 영상.
보자. 어디로 들어가?
쿠팡.
쳐. 네가 바빠? 내가 틀어줄게.
아, 나 이거 윈도우 쓴 지 오래돼가지고. 이게 우클릭인 거잖아. 그럼 신타식스 먼저 쳐. 바로 나오지?
아,
자, 보자 보자.
이것도 그거 있어? 막 무슨 WPC? WPI? 막 이런 거 있어?
이게 이 isolate가 단백질 함량이 많은 거, 맛은 좀 덜한 거.
음. 응.
그리고 그냥 이런 애들. 난 주로 이제 요거 별점 많은 애들 사지. <laughs> 이게 제일 무난해.
리뷰 많고. 야, 근데 너가 이거 뭐 사라는 거 알아서 골라왔는데 뭘 같이 고르자는 거야?
보자 보자.
<laughs> 아니, 한 개만 보고 이미 다 정해왔으면서 뭘 자꾸 보자는 거야?
2점, 4.5, 4.5.
아니, 별점 보지 말고.
이거 봐봐.
아, 별점이
가성비. 야, 근데 이게 낫겠다. 이거는 뭐냐면 나 어떻게 먹냐면 이걸 일단 사.
너무 늦게 온다 아니야?
이 통이 어?
7월 9일 나오는데.
너 충분하지. 이 통이 있잖아. 그 다음부터 요걸 사. 요거는 이제 그냥 파우더만 들어간 거거든. 그래서 통에다가 덜고 먹고 하면은.
아, 아, 통이 없으니까.
근데 처음부터 이걸 사면은 통이 없어가지고 좀 관리가 힘들어.
어, 이거 shake it shake it 하는 것도 사야 되지 않아?
이게 뭐 이거 스크롤이 반대네. 이것도 얘기해줘야 되나?
스크롤이 반대라니. 씨.
BSN 뭐 이거 BSN 뭐 아이
대한민국 스크롤 다 똑같지. 프로틴 바? 아이씨.
아 이거 있으면 너 이거 너 바로 바로 크라이 크라이지.
아, 잠깐 잠깐. 이 크라이 크라이 운동법을 모를 수 있는 <laughs> 사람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크라이 크라이 운동 좀만 설명해줘.
운동할 때 힘들어.
어.
그래서 한번 울어.
힘들지?
운동할 때 한번 울어.
울어. 한 번 울고 일단?
이게 이제 잘 먹잖아. 그럼 이제 집 가서 이제 샤워하면서 이제 뿌듯하니까 또 울어.
아, 뿌듯해서 우는 거야?
음.
그 약간 샴푸하려고 하는데 팔이 안 들어져서 속상해서 우는 거랑 다른 거야?
아 근데 그 당일날 그렇게 안 들릴 정도면 다칠 거야. 이게 뭐냐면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그래서 그렇게 두 번 우는 게 크라이 크라이 운동법?
그지. 근데 이거 바로 크라이 크라이.
어, 오케이.
이게 뭐냐면 부스터야. Pre-workout이라고 하는 거거든. 그러니까 운동 전에 약간 각성 효과 주는 거.
Pre-workout.
뭐 커피 먹고 하는 사람도 있고 있잖아.
아, 에너지 드링크 먹는 사람들도 있고.
에너지 드링크? 아, 그거랑 좀 다른데?
그 무슨 몬스터 같은 거 두꺼운 거 막 이만한 거 먹는 사람들도 있잖아.
아, 그런 느낌.
음,
근데 이게 가성비가 좋아.
음.
한 번 먹을 때 한 1,000원 정도? 한 스쿱에 1,000원 정도 하는 거.
그러면은 그거 따로 먹고 운동 끝나고 보충제 따로 먹고 이렇게 하는 거야?
그렇지. 보충제는 말 그대로 이제 네가 평소에 닭가슴살 그렇게 많이 못 먹으니까 단백질 보충하는 용도는
음. 닭가슴살 먹기가 힘들어. 하루에 막 6개, 7개 먹어야 되는데 닭가슴살만으로.
이거는 무조건 먹어, 남들로. 그리고 이제 스트랩도 사야지. 뭐야?
뭐야? 아, 너 뭐 눌렀어?
엑스박스?
그거 나도 모르는 기능인데?
스트랩은 있어야 돼. 너 스트랩 없지?
장갑은? 나 장갑, 나 손이 좀 아프던데?
아이씨. 그거 봐봐.
<laughs> 아니, 화부터 내지,
손이 이렇게 되면 돼.
화부터 내지 말고.
이게
근데 지금 생길랑 말랑 하고 있는 것 같아, 지금. 요즘, 요즘.
이게 됐어. 이제 이건 장갑 끼지 마. 에버라스트 있고 나도 에버라스트 썼었는데 나 꽤 됐어. 한 10년 된 거야 내가 쓴. 에버라스트. 아무튼 그래서 뉴욕이라면.
아니, 뭐, 나한테 뭘 추천해주고 비교해주고 그게 아니라 그냥 이거 먹었어.
아, 그러니까 너 추천받은 게 뭔데?
신타?
너가 추천받은 게 뭐야 여기서?
이거 WPI.
I?
어.
PI? 이거 10만 원?
네이버에서 봤었던 것 같은데.
해봐. 그럼 가성비로 가보자고. <laughs>
아, 내가 싸우자고 얘기한 게 아니잖아, 사역이.
어이가 없네. 딸기맛? 초코맛? 가격 똑같으니까 한번 가봐. 자, 그럼 계산기 아니 메뉴 메모장.
아, 메모장은 또 이렇게 찍어야지.
맥북만 써가지고 이게 이제 익숙하지가 않다.
너 일할 때 맥북 써?
봐봐, 이렇게 안 되잖아. 자, 뉴욕 웨이 가격 11만 원. 아, 11만 원.
10만 7천 원인데 3천 원. <laughs> 지 거는 내리막겠지? <laughs> 지가 추천한 거.
반올림이잖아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양아치가 따로 없네. 아, 나 안 해. 아, 그냥 해. 네가 신타 해.
아, 봐봐, 비교해봐.
저 뭐 신파 씨.
근데 이건 뭐 그람당 있네 여기. <clears throat> 2kg네.
음.
잠깐만, 그리고 단백질 25g 똑같네.
이거다.
이거다.
49,700원. 100g당 219원.
그럼 5만 원.
오케이 오케이.
5만 원.
5만 원.
오케이.
2kg. 우주 이게 25g이지. 어?
이거 25g 아니었는데?
내 25g이잖아.
아니, 내려봐봐.
22g이네.
22g이잖아. 아, 자신 없으니까 <laughs> 거짓말 하려고. 오케이, 오케이.
<clears throat> 봐봐.
아, 마이프로틴 그것도 한번 비교해볼까? 트레이너가 추천해준 건데 그래도.
<laughs> 그래서 아 이거 근데 아 봐봐 이거 이거 리뷰가 <laughs> 100개잖아.
아니, 왜 화부터 내냐고 자꾸.
유천 10가지 맛? 맛이 많네. 오! 맛이 많네. 칼로리가 왜 93밖에 안 돼? 우리 아니 우리 애는 <laughs>
맛이 없나 보지. <laughs> 우리 잠깐, 아 잠깐만,
우리 애는 200칼로리인데?
아니, 우리가 붙는 거는 이미 편파적으로 비교를 안 하겠다는 얘기잖아.
아 오케이 오케이.
우리 신타가 뭐야?
아 이상한데 좀.
아, 봐보자. 마이프로틴 봐보자. 야, 마이프로틴 언제 도착하는지 봐봐. 지금 주문하면.
아니 당장 올 게 중요한 거면 네가 지금 저기 이마트 가.
아, 조용히 하고. 씨.
트레이더스 어디야? 21일 배송비 2만원 또 받네.
비 오잖아.
이거 몰랐지?
아,
73,000원.
우리 애는 안 그래?
야 씨, 신타는 배송비 없어.
저거는? 뉴욕에 응.
봐봐, 얘는 얘 로켓 배송이잖아. 이건 뭐냐면 빠르고
알았어, 신타 6로 할게.
별로 이거 아 근데 잠깐만 2.5kg잖아.
응.
쟤는 2kg인데?
그러니까 가성비가
어? 아니다 2.27이네. 똑같네 반올림하면은.
어떻게? <laughs> 아니, 너 반올림 어떻게 배웠어?
맞잖아. 2.27을 반올림하면 2지.
응.
그리고 어딨어? <laughs> 예?
응.
이거 내려. 큰 차이 없어.
야, 뭐, 한두 번 덜 먹는 거지?
어.
나는 뭐 선택권 없이 <laughs> 고른 것 같은데.
네?
요거에 대한 거는 좀 비교를 다른 것도 좀 해보고 하는 게 좋잖아.
아니 이게 아니 뭐 군더더기 없이. 근데 왜 이렇게 비싸냐 얘?
이거 비싸잖아. 싼 게 있을 수도 있으니까 검색을 해보자.
뭐야 12,000원이잖아.
만 원대짜리 있잖아.
12,000원이잖아.
아, 대리만 반올림 하면은 <laughs> 10,000원이잖아.
이제 리뷰 개수를 보자.
아, 이거 리뷰 개수 많을 거 할 거면 그냥 리뷰 순으로 하면 되지.
아 이거 괜찮던데.
뭐야? 아, 왜 네가 추천한 거 아니면 화부터 내냐고 <laughs> 다.
알았어 알았어. 이거 이렇게 없애면 돼.
신타.
이거 어떻게 없애죠? 참?
아, 뭐 씨발 컴퓨터 처음 써? 사촌 동생도 하는 거를.
아니 난 이렇게 하면 없어지더라고.
가져가라고 하는 편인 것 같은데?
그래? 자, 그러면 일단은 난 어떻게 하냐면 뭘 할지 모르겠다.
응. 응.
그럼 다리야.
왜?
난 다리가 약해서.
아.
스쿼트를
내 사랑 울보.
스쿼트. 그다음에 종목부터 쓰자.
응.
레그 컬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
레그 컬은 뭐야? 제일 중요한 건 뭐야?
풋볼. 이건 <laughs> 격주 일요일마다 나와. 아, 그렇다.
아, 너 아크로타워에서 해?
응.
아이, 풋볼 빼 빨리. 인생에 진지함이 없어.
알았어. 근데 이걸 하기 위함인 건데?
<laughs> 아니, 나는 아니야.
그래? 알았어. 아쉽네.
풋볼 치워.
그럼 다리. 이제 등. 등은
풀다운.
Lat pulldown.
근데 왜 스쿼트는 한글이야? 개인적으로 좀 애정하는 거야?
스쿼트. 알았어. Lat pulldown.
응.
Shrug 해줘야지.
그건 뭐지?
승모.
아,
그리고
핸드폰 몇 기가야? 256기가야?
응.
동영상 이렇게 찍으면 안 모자라냐? 되게 지금 <laughs> 강영투 같은데?
아니야, 이거 헬퍼야. 이제 다시 이 정도면 돼.
응. 이렇게 보면 너도 못생겼구나.
레그 익스텐션 말이야.
응? 너 때는 말이야?
하지 마.
<laughs> 아, 왜 하지 마.
무릎 연골 닳는 거.
아.
얘도 하지 마.
야, 나 그냥 숨만 쉬고 살까?
어. 이렇게 당기는 거야.
아.
됐다?
아, 진짜 신뢰가 확 떨어.
Shrug은 진짜 존나 중요해.
<laughs> 아, 한번 보여줘.
그냥 막 해도 돼 이건.
한번 보여줘. 어떻게 하는 건지.
Shrug은 뭐냐면 어딨어?
어. 아니, 네가 보여줘야지. 영상으로 많이 봤잖아, 우리.
아니 그니까 한 밥 알려주는 거 아니야. 이 바가 이렇게 있잖아?
나 덤벨 있어. 자자자자자자.
해주고 이 집에서 하면 돼. 이렇게 올리는 거야 이렇게.
으쓱으쓱.
응. 진짜 보여 이게? 이게 보여? 이게 보이냐고.
아, 뭘 봐야 되는데.
이게 보여? 수축!
어.
된 거 보이냐고.
보여, 보여.
만져봐.
<laughs> 만져봐. 오, 진짜, 진짜.
되지?
어.
쭉 내려줘.
음.
쑥 올려.
음.
이걸 하라고.
이거 하면 승모근이 너무 커져서 티셔츠 입을 때 안 예뻐지면 어떡해?
이거?
응.
그래서 중요하다며.
여기까지 가는 거야. 진짜야.
어.
승모 이렇게 해줘야 돼.
외승모는?
어?
외승모.
브롱레스 <laughs> 외숙모? 나 외숙모 없어.
나 외승모가 있는데? 어.
딱 잡아 이렇게. 이거야. 그 차이야.
아, 힘들어, 배 아파.
봐봐. 승모가 있어야 된대. 그래서 외숙모 없어도 돼. 둘면 돼.
아, 등 운동은 못하지만.
승모는 된다니까. 승모는 돼. 너 노트북으로도 되고. 노트북? 노트북 하면 되지. 승모는 진짜 개 중요해.
아, 배 아파, 씨.
됐어?
어, 아, 승모는 다 되네.
응. 너 씨, 내가 너 교통사고 날까봐 걱정돼서 그런 거 아니야.
응. 그 손으로 딱 잡아.